안녕하세요. 헛방날린 사주상담 이야기 백구십삼 번째 시간. 오늘은 좋은 희신운에 소송에 졌다는 남자분 사주로 헛방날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어떤 사연인지 들어보시고 사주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중년 남자분께서 전화로 상담 예약을 하시고 정해진 시간에 상담을 오셨습니다. 상담 오신 주제를 여쭤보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제가 중요한 소송에 걸려 유명하다는 곳에서 상담을 했는데 가는 곳마다 제 사주에 흙이 좋은 희신으로 무조건 승소한다고 하더군요. 저도 사주 공부를 좀 했는데 제가 볼 때에도 승소운이었습니다. 그런데 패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아서 선생님에게 찾아오게 됐습니다. 라고 하십니다. 저는 그분 사주를 뽑고 그분께 말씀드립니다. 사주를 보니 흙기운이 희신은 맞네요. 그런데 소송이 걸릴 때가 무술년이군요. 큰 흙이 들어와 사주에 큰 쇠를 생하니 희신이 맞기는 맞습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사주 공부를 하셨다니 말씀드립니다. 이 신운을 볼 때 세심히 봐야 합니다. 흙기운이 희신이면 어떤 흙이 들어왔는지에 따라 운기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린 후 왜 무술년에 소송에 지는 운이 되었는지 자세히 말씀을 드린 후 이해를 시켜드리고 상담을 마친 사이입니다. 자, 그럼 이분 사주가 어떤 사주길래 다른 곳에서는 승소하는 운이라고 했는지 사주를 풀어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오늘 여러분과 같이 풀어볼 헛방날린 사주가 되겠습니다. 임자년, 무신월, 병자일, 임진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시네요. 임자년생이시면 천구백칠십이 년생이시죠. 이천이십일 년 올해 오십이 되시는 남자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분이 오셔가지고 어, 무술년에 소송이 걸렸는데 다른 곳에서 상담을 했는데 희신운이라 무조건 승소를 한다고 했는데 패소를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해가 안 가서 저한테 상담을 왔는데, 자, 오늘 헛방날린 이야기는 희신 이야기입니다. 희신. 자, 희신이라는 운에서 오면은 좋은 운이죠. 자, 희신이 좀 타이트하게 잡아야 됩니다. 희신이 무조건 나무다에서 큰 나무인지 또 작은 나무인지도 봐야 되고, 또 나무 중에서도 나무를 갑인이 오는지 갑술이 오는지 갑진이 오는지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희신은 타이트하게 잡아야 그 운을 잘 맞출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칫 희신만, 뭐 예를 들어서 희신이 흙이다 해서 흙만 비치면은 무조건 좋은 운이다 해가지고 어, 통변하다가 헛방을 날릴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반드시 희신은 타이트하게 운이 어떻게 적용되는 거를 잘 보시고 적용해야 된다는 거. 이것 때문에 많이 헛방을 날립니다. 그래서 어, 희신, 운에서 오는 희신은 정말 타이트하게 세밀하게 적용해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어, 사주 형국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희신, 기신을 알 수 있으니까요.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 분법 따라 볼 거예요. 먼저 일간인 내 편부터요. 일간의 내 편의 오행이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일간의 힘을 뺀 오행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일간이 병화 큰 불로 태어났네요. 불의 내 편은 비겁인 같은 불이나 불을 생해주는 땔감인 나무가 내 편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겁인 불부터 찾아볼까요? 불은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에도 없습니다. 다음에 불을 생해주는 땔감인 나무를 찾아볼까요? 나무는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 시지, 진토 안에 을목, 작은 나무, 조그만 나무가 하나 있는 것 뿐이네요. 자, 그러면 나와 있는 내 편은 전혀 없죠. 지장간에 을목, 작은 풀 하나뿐이네요. 이러면 사주가 매우 약해질 가능성이 있는 사주팔자가 되겠네요. 상대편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일간의 힘을 뺀 오행 뭔가요? 식상, 일간이 생하면서 힘 빠고, 재성, 일간이 극하면서 힘이 빠고, 관성, 일간이 나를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가 상대편 오행이 되겠습니다. 식상은 뭔가요? 불이 생해준 오행이니까 흙이 되겠고, 재성은 쇠, 관성은 어, 물이 되겠습니다. 먼저 식상이 흙부터 찾아볼까요? 흙은 어, 월간의 무토, 큰 흙 광활한 대지, 시지의 진토, 큰 흙 광활한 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월지, 신금 안에 무토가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재성인 쇠를 찾아볼까요? 쇠는 월지에 신금 큰 쇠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다음에 관성인 물을 찾아볼까요? 물은 어, 연간의 임수, 큰 물, 호수같이 큰 물, 그 다음에 어, 연지의 자수 작은 물, 일지의 자수 작은 물, 시간의 임수 큰 물, 호수같이 큰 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월지, 신금 안의 임수, 어, 시지, 진토 안의 계수가 암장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상대편의 세력이 대단하죠. 나와 있는 거는 사주 전체를 다 장악하고 있네요. 무토, 진토, 큰 흙, 그 다음에 신금 큰 쇠, 그 다음에 임수, 임수 큰 물, 자수, 자수 작은 물까지.
자, 이러면은 사주가 아주 내 편이 없기 때문에 극신약이 되겠죠. 자, 극신약이 되는데 최약 사주가 되면은 정격 사주가 아닌지를 한번 정색격이 아닌지를 살펴봐야 된다고 그랬죠. 병화에 내 편이 있나요? 진토 안에 을목밖에 없죠. 이 사주에서 가장 강한 운이 뭔가요? 물이죠. 금생수를 받은 큰 물 작은 물을 합쳐진 물기운, 그리고 금생수까지 받고 있죠. 이 흙이 물을 막아줄 것 같, 같지만 토생금을 하고 있죠. 그러니 토생금 금생수로 해서 물기운이 가장 강한 운이 돼서 이 사주는 어, 물이 불을 한 번에 꺼버릴 수 있기 때문에 물, 불은 물을 따라서 가는 정색격, 즉 정살격이 되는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자, 정살격이 된 사주팔자가 됐고, 그러면 운기를 어떻게 받아야 되나요? 희신이요. 희신은 토생금 금생수로 이어지죠. 그러니 흙, 쇠, 물기운으로 받으면 좋겠네요. 이 사주에서 가장 강한 운이 물기운이다 보니까 어, 정색격 중에서도 정살격이 되는 거죠. 살기운으로 따라가니까. 그래서 운기는 흙이더라도 토생금 금생수로 이어지고 쇠가더라도 금생수 되니까 좋고, 그 다음에 운에서 물이더라도 물기운을 더 가세시켜 주니까 정을 더 가세시켜 주니까 좋은 운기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흙, 쇠, 물 모두가 희신이 됩니다. 자, 이렇게 정해놓고 운기에서 흙이 들어오면 무조건 좋다, 쇠가 들어오면 무조건 좋다, 물이 들어오면 무조건 좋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렇게 되면 또 헛방을 날린다는 얘기죠. 왜 헛방을 날리냐? 그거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오늘 헛방을 날린 이야기를 가져왔다는 얘기죠. 자, 이분이 소송이 걸 때가 무술년이에요. 흙, 흙이 희신이가 당연히 토생금, 금생수로 이어지니까 좋은 희신운이죠. 그러니 승소운이다, 이렇게 말씀 얘기들을 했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그런데 무술이라는 거는 어떤 흙인가요? 위에도 큰 흙 광활한 대지, 밑에도 큰 흙 광활한 대지, 어마어마한 대지가 몰려왔다는 얘기예요. 그냥 흙도 아니고 무술이라는. 그리고 술토, 무토는 거의 마른 흙이죠. 이렇게 큰 흙이 찾아와서 토생금을 하겠죠, 물론. 그러나 잘 보셔야 된다는 얘기죠. 흙이라는 성분은, 흙이라는 성분은 어, 특히 마른 흙 있죠. 진토라든가 이런 건 그렇지 않지만 이런 술토, 무토 이런 마른 흙은 토생금을 하더라도 주변에 있는 물을 흡수를 많이 해요.
그런 성향이 있는데, 뭐 무토 하나만 이렇게 와가지고 한다면은 이 정도 조금 물을 흡수하는 정도는 토생금이 커버를 해주니까 괜찮다는 얘기죠. 근데 무술이라는 거는 어마어마한 흙이라는 얘기예요. 마른 흙이 위아래로 태산 같은 흙이 오면은 토생금을 하지만은 토생금을 하고 남는 흙이 물기운을 막아요. 그리고 흙이라는 거는 자연히 물을 흡수하는 성분이라고 그랬죠. 그러니 이 태산 같은 흙이 쇠를 생하고도 남는 물이 이 물, 사주에 있는 살을, 물을 기운을 많이 흡수해 버린다는 얘기죠. 그러면 물기운이 많이 위축되겠죠. 막아버리니까 그런 운기가 된다는 얘기죠. 단지 토생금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 무술이란 거는 그냥 무토만 왔을 때와 술토만 하나 왔을 때와 다르다는 얘기죠. 무술이란 거는 위아래 흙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대지가 오면서 토생금하고 남는 흙, 남는 흙이 물을 막고 또 물이, 물을 갖다 자연히 이 큰 흙이 흡수를 해버려서 물을 많이 잡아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무술년은 그냥 흙운이 아니라 태산 같은 흙이다 보니까 살을 갖다가 제어해버리니까 패소를 했다는 얘기죠. 이 흙이 희신이라 했지만은 이렇게 흙, 흙기운이 태산같이 오게 되면 사주에 강한 살기운을 따라가야 되는데 살기운, 물기운을 갖다가 그대로 막아버리는 운기가 되다 보니까, 흡수해버리는 운기가 되다 보니까 물기운이 많이 잡혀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예, 종살을 해야 되는데 살기운을 막아버리니까 좋지 않은 운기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운기를 적용할 때 예, 이렇게 타이트하게 희신을 적용해야 어, 헛방을 날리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흙의 성분은 이렇게 마른 흙은 물을, 주변에 있는 물을 많이 흡수한다. 흡수하지만은 보통 무토 정도 하나, 하나 왔을 때는 흡수하는 것보다 토생금의 힘이 더 강하기 때문에 세이브가 되지만 무술같이 큰 흙이 오면은 이렇게 강한 흙기운이 물을 막을 수도 있다는 것도 꼭 생각하시고 희신운이라 해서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시면은 헛방을 날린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같이 좋은 희신운에 패소를 한 남자분 사주를 풀어봤습니다. 자, 희신운을 볼 때 정말 세심하게 타이트하게 보셔야 된다는 얘기죠. 자, 어떻습니까? 오늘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